몇 년 전에 나온 우리 교황님의 글, 복음의 기쁨, 이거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기쁨을 아주 잘 설명해 놨어요. 1장 1절에 보면 복음의 기쁨은 예수님을 만나는 모든 이의 기쁨과 삶을 가득 채워줍니다. 이 기쁨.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죄, 슬픔, 내적 공허와 외로움에서 다 해방되는 거예요. 교황님의 체험에서 나온 거예요. 저도 그런 체험이 있습니다. 우리 광장동 성당에 와가지고 기쁜 일만 있겠어요? 제가? 뒤에서 내 욕을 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 들려요, 내한테. 근데 그 다음에 성전 건립하는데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지금까지 1년 반 동안 이렇게 오는 동안, 아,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고민도 많이 되고, 잠을 제대로 잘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잠을 잘 자요, 제가. 왜? 죄와 슬픔, 내적 공허와 외로움에서 탁 벗어나도록 주님께서 당신 말씀으로 나를 채워주신다는 걸 믿습니다. 이 풍요로움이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저는 외치는 거야. 교황님의 말씀이요. 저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어디에 있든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으로 만나도록. 지금까지 내가 여기 본당에서 떠들었던 게 내 이야기가 아니야. 다 교황님의 말을 내가 대신 전해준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적어도 그분과 만나려는 마음, 날마다 끊임없이 그분을 찾는 열린 마음을 가지도록 권고합니다. 이게 핵심이거든요. 이게 빠져버리면 왕고 없는 찐빵이야. 천주교 신자들 열심히 한 사람들 많은데 이게 없어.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만남. 적어도 그분을 만나려는 끊임없는 갈망. 그분께서 나를 찾아서 얼마나 열성과 사랑을 쏟는지 그에 대한 믿음. 이게 살아나야 되죠. 그래서 복음의 기쁨의 핵심은 이 3번이에요. 3번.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갑니다.
저도 사제가 되면서 이거를 굉장히 많이 체험했어요. 이게 정말 핵심이다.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이 맛만 딱 들으면 다 나머지는 어려움이 없다. 이게 깊어지지 않기 때문에 뭔가 기쁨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길을 잃을 때마다 주님께 돌아갈 수 있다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내 이야기가 아니죠? 교황님의 이야기예요. 여기. 책에서 나온 거 내가 그대로 쓰는 거예요. 우리가 길을 잃을 때마다, 고민스러울 때마다, 앞이 캄캄할 때마다 우리 주님께 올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인가. 많은 사람들이 점쟁이한테 찾아가고, 그죠? 지금도 점쟁이가 지금 굉장히 호황을 누려요. 이 20세기에, 이 문명화 시기에. 급하면 할 수 없어요. 어딘가 찾아가야 되는데, 그런데 찾아가는 거야, 점쟁이한테. 점쟁이가 뭐 자기 운명도 개척 못한 사람인데, 응? 자기들 미래 다 알면 아파트 사놨겠지. 근데 아파트도 없는 사람 많어, 점쟁이들. 자기 앞가름도 못한 사람을 남의 운명까지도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나요? 없는데도 거의 찾아가는 거예요. 왜? 급하니까. 근데 우리는 우리의 운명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기쁨으로 충만하신 주님이 계시다는 거, 갈 곳이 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가. 저는 거듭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시는데 결코 지치지 않으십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인가. 용서하는데 지치지 않아. 우리는 자녀들 사랑하는 지칠 때가 있죠. 예, 이놈의 그렇게 했는데도 그냥 이게 안 되네 하고 그냥 지칠 때가 있는데 주님은 지치지 않는 거야. 또 시작하는 거야. 다음날 또 시작하시는 거야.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이런 분이 있다는 거. 오히려 우리가 하느님의 자비를 청하는데 지쳐버려요. 그죠? 주님이 지친 게 아니에요. 주님은 끊임없이 넣어주려고 끊임없이 다가오시는데 우리가 아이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다른 이들을 77번 용서하라고 말씀하시고, 이 말만 들으면 부담되죠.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번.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몸소 몸을 보여준다. 몸소 당신이 우리 안에서 77번 용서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이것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교와 불교, 유교의 차이가 여기 있는 거예요. 거기는 내가 내 공을 쌓아서 내가 뭔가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이 돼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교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친구처럼 옆에 계신 그분께서 나의 주인이 돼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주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인이라고. 주인이라고. 공자, 우리 유교에서는 뭐 공자님을 주인이라고 하지도 않죠. 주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주님. 나의. 그래서 우리가 마음 깊은 곳에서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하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쉬운 게 아니에요. 이건 쉽지 않아요. 정말 은총이 필요하고, 제가 정말 내가 알려고 그분을 알려고 해야 되고, 그래서 마침내 도마처럼 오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몸소 모범을 보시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77번씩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우리 안에서 하신다는 거죠. 이게 우리의 기쁨입니다. 그분께서는 매번 우리를 당신 어깨에 짊어지시고 어깨에 짊어지시고 마치 양을 이 무한하고 확고한 사랑으로 우리가 받은 존엄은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굳게 믿고 이것을 내 안에서 내가 내부 의사소통하면서 내 뇌에 딱 이거를 딱 새겨놓으면 이게 나의가 살아가는 삶의 원동력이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언제나 우리의 기쁨을 되찾아 주시는 온유함으로 우리가 고개를 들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고개를 떨치고 부끄러운 일을 했어도 <laughs> 다시 고개를 들 수 있도록 당신이 가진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붓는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기쁨이죠. 예수님의 사랑과 부활해서 도망치지 맙시다. 도망치십시오. 도망치면 예수님이 더 앞질러 갈 겁니다. 교황님은 도망치지 말라고 그러는데 나는 도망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도망치시오. 그렇지만 예수님이 당신을 앞질러 가버릴 겁니다. 이게 성서의 기쁜 소식이에요. 무슨 일이 있어도 결코 포기하지 맙시다. 오직 그리스도의 생명만이 우리를 계속 앞으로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이사야처럼 소리 높이 환호하여라. 이사야가 이 말을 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으로 또 유배로 고통스러운 때였어요. 그러니까 미리서 앞으로 올 기쁨을 미리서 선취하면서 미리서 기뻐해라 하고 외치는 거예요. 이게 예언자의 역할이고 오늘날 우리 신앙인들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기쁜 소식을 자꾸 전해줘야 돼요. 기뻐합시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시온아, 높은 산으로 올라가라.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예루살렘아, 너의 목소리를 한껏 높여라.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이제부터 내 자신 안에 기쁨을 외쳐야 돼요. 기쁨을 외쳐야 돼요. 기쁨이 없으면 없을수록 더 외쳐야 돼요. 우리 가정 안에 기쁨을 선포해야 돼요. 우리 주위에 기쁨을 선포해야 돼요. 이게 복음 전파. 기쁨을 선포하면 할수록 커지는 것이죠. 기쁜 일이 나는 있어야 하겠다. 그거보다 기쁜 일이 있든 없든 먼저 기뻐하고 보자. 이게 바로 성서의 사상입니다. 모든 피조물이 하느님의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눕니다. 하늘아 환성을 올려라. 땅아 기뻐해라. 산들아 기뻐 소리쳐라. 주님께서 당신 백성을 위로하시고 당신의 가련한 이들을 가엾이 여기셨다. 어때요? 이 정도면 기뻐할 수 있죠? 더 이야기해야 돼요? 기뻐할 수 있죠? 주님의 날을 고대하던 즈가리야는 백성들에게 겸손하시어 나귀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 말하는 거요. 오시는 임금님을 환호하며 맞으라고 초대합니다. 딸 시온아 한껏 기뻐해라. 딸 예루살렘아 환성을 올려라. 보라 너의 임금님이 너에게 오신다. 그분의 의로우시고 승리하신 분이 오신다. 이렇게 기뻐하면 온 세상의 기쁨, 에너지, 기회가 나에게 몰려오는 거예요. 가장 강렬한 초대는 스바냐 예언자의 이야기입니다. 스바냐 예언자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기쁨이 넘치는 잔치 한가운데 당신 백성과 함께 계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장 좋아하는 건 잔치잖아요. 잔치. 주 너의 하느님 승리의 용사께서 네 한가운데 계신다. 우리 한가운데, 내 한가운데. 그분께서 너를 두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신다. 당신 사랑으로 너를 새롭게 하시고 너 때문에 환성을 올리며 기뻐하시리라. 누가? 하느님께서. 하느님께서 나 때문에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매순간 기뻐할 이유를 성서 주님 안에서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영광으로 빛나는 복음은 끊임없이 우리를 기쁨으로 초대합니다. 천사 마리아에게 천사가 기뻐해라 했을 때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하자 요한은 어머니의 태중에서 즐거워하며 뛰어놀았다. 그러니까 요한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예수님의 기쁨을, 예수님의 오심의 기쁨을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느끼는 마리아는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의 탄생은 기쁨으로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십자가에 매달려 부활하신 그 기쁨으로 완성하는 겁니다. 결국 무거운 십자가가 아니라 기쁨으로 시작해서 기쁨으로 완성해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시자 세례자 요한은 뱃속에서부터 기뻐했던 그 세례자 요한은 내 기쁨도 그렇게 충만합니다 하고 요한복음 3장 29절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 안에 즐거워하면서 다음과 같이 기쁨을 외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돌아와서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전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읽어볼까요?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에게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하고 기뻐했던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도 보면은 끊임없이 아버지와의 통교 안에서 기쁨으로 가득 차 있어요. 내가 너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15장. 기뻐지나요? 안 기뻐지나요? 안 기뻐지나요? 기뻐지나요? 기뻐진 김에 좀 쉬었다가 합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은 넘쳐 흐르는 예수 성심의 샘에서 솟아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 그래서 우리가 복음 묵상할 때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을 바라보라. 마음을 느껴봐라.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뭐 마음이란 건 똑같죠. 늘 따뜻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그런 것이죠. 생각하면서 그 마음을 느껴보는 것이죠. 여기 만남입니다. 인격적인 만남, 마음과 마음의 만남. 여기서 기쁨이 솟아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알고 사랑하고 그분을 마음을 생각하면서 마음과 마음이 만날 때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죠. 흐뭇해지고 그러면서 기쁨으로 충만한 것이죠. 이게 만남이라고 볼 수 있죠. 인격적인 만남. 어떤 사람이 인격적인 만남이 뭐요? 하고 물어봐서 참 설명하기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런 것 같아요. 어머니가 나에게 내 아들은 뭔가 한가를 하겠지 하면서 나를 신뢰하는 마음으로 늘 말씀하셨는데 말만이 아니고 그 말씀을 하신 마음 깊은 곳에 따뜻한 애정이 느껴오잖아요. 아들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 그러면서 어머니를 떨어져 있지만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죠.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을 느끼는 것이죠. 이게 인격적인 만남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근심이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너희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근심할 때는 끊임없이 유혹을 받아요. 이 근심이 오래 가겠지. 아니면 이 근심으로 내 인생이 끝장나겠지. 그런 유혹을 늘 받아요. 유혹, 근심, 어려움, 환난이 생길 때 그렇게 돼요. 예. 왜냐하면 그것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 근심은 반드시 주님 때문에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생각하면 거기서 반드시 뭔가 힘을 얻게 되고 교훈을 얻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보다 더 근심과 고통을 빠졌거든요. 십자가의 고통, 뭐 사람들로부터 미쳤다는 소문을 듣고 그 다음에 끊임없이 죽일 위험을 받고, 그러니까 근심이 있었지만 그 기쁨을 하나님 안에서 늘 기뻐했다는 체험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에게 뺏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떠나갈 때 이런 기쁨을 약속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제자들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배웠을 때 그들은 기쁨으로 충만했다. 부활의 기쁨이죠. 그 다음에 초대교회 때도 즐겁고 순박한 마음으로 음식을 함께 나눴다. 늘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큰 기쁨이 넘쳤고 박해를 받으면서도 그들은 뭐했다? 기쁨으로 가득 찼다. 그러니까 우리 초대교회, 한국교회 초대교회 신자들이 뭐 고통이 있었겠죠. 쫓겨다니고 힘들었겠지만 한편으로는 믿음 안에서 기쁨이 더 컸다고 볼 수 있죠. 그것이 지탱해 주는 것이죠. 그게 없었다면 어떻게 복음이 전해지겠습니까? 슬픔이 많고 고통이 많으면 어떻게 계속 전해져요? 끝나버렸지. 아, 이거는 이게 다 말뿐이고 실제로는 그런 거 없다. 끝날 수 있죠. 그러나 그 박해 상황, 그냥 그때 당시에는 완전히 가족이 풍지박산되고 막 죽여 나가고 그렇잖아요. 그런데도 계속 이어질 수 있었던 거는 기쁨이 있었던 거죠. 기쁨. 아버지 안에서의 기쁨. 사도행전에 보면 기뻐하며 세례를 받자마자 기뻐하며 제 갈 길을 갔다. 간수도 온 집안과 더불어 기뻐하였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기쁨의 큰 강물 속으로 들어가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고 교황님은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부활시기 없이 사순시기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교황님이 잘 봤죠? 그죠? 우리 주위에 보면 늘 그 노래만 불러요. 무거운 십자가 지고 가시, 이 노래를 평생 동안 불러요. 근데 이제는 그 노래는 옆으로 두고 기쁜 소식. 물론 기쁨이란 삶의 모든 순간에 특히 가장 힘든 때에도 똑같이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저는 압니다. 교황님 잘 알고 있어요. 우리에게도 늘 기쁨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무거운 짐도 있어요. 우리도 성전을 지어야 되고, 우리가 옆 사람한테 늘 물어보잖아요. 우리 얼마 내야 돼? 우리 얼마 내야 돼? 무거운 짐이야. <laughs> 그런데 이 안에서 뭔가 기쁨이 있어요. 언젠가는 저 마당에 멋진 성전이 지어서 거기서 하느님을 찬미하는 노래를 한번 들어보라. 우리 자녀들이 거기서 하느님을 찬미하면서 내가 2천만, 1,000만 원을 냈다면 2억짜리 기쁨이 자녀들한테 쏟아지겠지. 이 기쁨을 우리서 미리서 맛보는 거죠.
그 기쁨은 한 상황에 따라 변하지만 한 줄기 빛으로라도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이는 끝없이 사랑받고 있다는 개인적인 확신에서 생겨납니다. 너는 내 사랑받는 자녀요, 마음에 드는 자녀라는 이 확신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고통스럽고 무거운 짐이 있지만 이것이 반드시 기쁨으로 바뀌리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분명히 여기 계신 분 중에 지금 큰 고통을 견뎌야 하는 사람들의 슬픔이 있습니다. 교황님의 이야기예요. 그런 분 중에 건강 때문에 몸이 망가지고 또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고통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재정 때문에, 또 인간관계 때문에, 또 자기 자신에게 실망해서 죄책감 때문에, 또 부조리한 이 세상 때문에 고통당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신앙의 기쁨이 더디지만 분명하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확고한 신념으로서 극심한 비탄 속에서도 기쁨이 서서히 되살아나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우리는 선포하고 하는 것입니다. 당신께서 이 몸을 평화 밖으로 내치시어 저는 행복을 잊었습니다 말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당신께서 이 몸을 평화 밖으로 이 슬픔으로 내몰아쳐서 저는 행복이란 없습니다. 내 가족도 불행의 연속입니다. 욥처럼. 하지만 이것을 내 마음에 새겨 나는 희망하네. 주님의 사랑은 다함이 없고 그분의 자비 사랑은 끝이 없어 아침마다 새롭다네. 당신의 신의는 크기도 합니다. 주님의 구원을 잠자코 기다림이 좋네 하면서 슬픔 속에서도 하느님의 구원의 날을 희망하고 미리서 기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애가 우리는 때로는 많은 조건이 갖추어져야만 행복할 수 있기라도 한 것처럼 우리는 핑계와 불평거리를 찾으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그렇죠? 뭐 기뻐할 일이 있어야 뭐 기뻐하지 뭐. 자, 옆 사람에게 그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기뻐할 일이 있어야 뭐 기뻐하지 뭐.
그런 말 우리가 종종 할 수 있죠? 예. 기뻐할 일이 없어. 많은 조건이 갖추어져야만 행복할 수 있기라도 한 것처럼 우리는 핑계와 불평거리를 찾으며 자꾸 불평하고 기뻐하지 않으려고 한다 이거요. 그러지 말라 이거요. 왜냐하면 기술사회가 쾌락의 기회를 증대시켜 왔지만, 그렇죠? 텔레비 뭘 즐겨라, 뭐 어디 기쁜 일이 있다, 뭐 그렇지, 유혹을 하지만 기쁨을 낳기는 어려워요. 쾌락은 고통이죠. 그때뿐이죠.